여러분, 우리 장민호님의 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특별한 날의 감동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따스한 햇살처럼 빛나는 순간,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그 찬란한 장면이 펼쳐졌는데요. 사랑과 행복으로 가득했던 그날, 지금부터 함께 감상해 볼까요? 여러분, 장민호님을 사랑하는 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따뜻한 햇살처럼 빛나는 특별한 순간을 함께 나누려 합니다. 드디어 장민호님이 소중한 인연과 함께 인생의 새로운 장을 열었습니다. 수많은 축복 속에서 펼쳐진 감동의 결혼식, 지금부터 함께 만나볼까요? 결혼식 날 마치 햇살처럼 빛나는 모습으로 등장한 장민호님은 모든 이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서울의 한 아름다운 야외 예식장에서 진행된 이날, 따뜻한 봄바람과 함께 로맨틱한 분위기가 가득했습니다. 화이트 컬러의 클래식한 턱시도를 입은 그는 마치 동화 속 왕자처럼 우아하고 멋진 모습이었고, 그의 미소는 신부를 향한 깊은 사랑과 설렘을 그대로 담아내고 있었습니다. 신부가 순백의 드레스를 입고 등장하자 결혼식장은 한순간 정적에 휩싸이며 감동의 물결이 퍼졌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따뜻한 눈빛을 주고받았고, 그 순간 하객들은 깊은 감동을 느꼈습니다. 특히 서약의 순간, 장민호님은 오늘이 내 인생에서 가장 빛나는 순간입니다. 평생 당신 곁을 지키겠습니다. 라는 진심 어린 고백을 전하며 모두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결혼식장은 꽃과 녹음이 어우러진 자연 속에서 더욱 빛났고, 은은한 조명과 생화장식이 로맨틱한 분위기를 더했습니다. 하객들을 위한 특별한 무대로 장민호님은 신부를 향한 축가를 불렀고, 그의 감미로운 목소리는 한편의 아름다운 러브스토리처럼 깊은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이날 결혼식에는 가족과 지인, 그리고 많은 연예계 동료들이 참석해 두 사람을 축복했습니다. 팬들 또한 온라인을 통해 수많은 축하 메시지를 전하며 두 사람의 새로운 출발을 응원했습니다. 결혼식 이후 팬들은 햇살 같은 신랑이라는 수식어와 함께 장민호님의 빛나는 모습을 극찬하고 있습니다. 그의 클래식한 슈트 스타일과 부드러운 미소는 더욱 화제가 되었고, 이제는 사랑하는 사람을 위한 헌신적인 남편으로서도 더욱 빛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장민호님은 다양한 방송과 음악 활동을 이어가며 팬들과의 소통을 지속하고 있으며, 다가오는 연말 콘서트를 준비하며 새로운 시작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사랑과 음악, 그리고 행복이 가득한 그의 앞날이 더욱 기대되는 순간입니다. 앞으로도 많은 사랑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오늘도 장민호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더 많은 팬들과 함께 나눌 수 있도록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장민호의 멋진 활동을 앞으로도 함께 응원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